이야, 여기도 애월 해변인데 너무 멋지 않습니까? 여기 억새, 이 억새와 그다음에 저기에 있는 이 카페도, 야, 예쁜 카페도 있고 상당히 여기는 이국적입니다. 앞에 그 다음에 여기는 억새. 와, 이 억새 보십시오. 얘들은 왜 신났을까요? 이렇게 막 흔들흔들 춤을 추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봐봐. 얘들처럼 이렇게 싱글싱글 방글방글 흔들흔들 이렇게 춤을 추십시오. 인생은 역시 멋집니다. 멋진 인생, 이 억새처럼 억세게 살지 말고 좀 이렇게 한들한들 춤을 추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야, 여기는 어디? 애월. 야, 여기 진짜 갈 수가 없습니다. 걸음을. 야, 라이딩 진도가 안 나갑니다. 진도가. 왜? 너무 아름다워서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, 야, 얘들처럼 이렇게 신나게 흔들흔들 춤을 추면서 오늘도 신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